안녕하세요. 식물과 함께하는 식물생활입니다. 올해 첫 수박을 사가지고 온 날이에요. 아이와 함께 수박씨를 심어보자고 했습니다. 반을 쪼개서 까맣게 잘 익은 수박씨를 골라냈습니다. 다행히 잘 익은 수박씨가 많이 있네요. 아이가 빈 화분 찾아서 심은 수박이에요. 빈 화분에 수박씨를 바로 올리고 흙만 살짝 덮은 뒤에 물을 주었습니다. 육 일 만에 이렇게 새싹이 올라왔습니다. 흙은 항상 촉촉하게 유지해 주었어요. 고개를 내미는 새싹은 언제 봐도 너무 귀엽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콩나물처럼 가늘게 키만 커서 과연 본잎이 나올지 걱정도 되고 궁금했어요. 그래도 안에 작은 본잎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총 다섯 개의 씨앗을 심었는데요. 네 개의 싹이 나왔네요. 발아율이 굉장히 높은 편인 것 같아요. 이제 조금씩 줄기에 힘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본잎도 아주 조금 커졌습니다. 줄기 하나가 꺾여서 죽고 가운데에 새로운 싹이 올라왔어요. 발아는 모두 되었지만 역시 새싹 키우는 건 어려운 것 같아요. 세 개의 새싹이 살아남았습니다. 씨앗을 심은 지 한 달이 지났는데요. 이제부터는 자라는 속도가 점점 빨라집니다. 수박은 원산지가 아프리카입니다. 높은 온도를 좋아하는 호온성 작물로 온도가 높고 일광이 길면 생육이 왕성해진다고 해요. 그래서 직사광선을 받기 위해서 해가 제일 잘 들어오는 에어컨 실외기 위에서 키우고 있습니다. 털이 보송보송한 본잎도 많이 자랐네요. 이 정도 자라니까 수박이 달릴 수 있을 거란 희망이 생깁니다. 진짜 많이 컸죠? 이제 수박잎 모양이 제법 나요. 보통 일반 관엽식물들은 잎에서 특별한 향이 나지는 않지만 수박이나 토마토, 오이 같은 과채류들은 잎에서도 신선한 채소향이 납니다. 보기만 해도 너무 싱그러워요.
이제 많이 커서 분갈이를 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 분갈이 과정에서 많이 죽기도 해서 걱정이 되지만 이 작은 화분에서 세 개가 모두 크기 어려우니까 분갈이를 해줘야겠습니다. 흙을 많이 필요로 할 것 같아서 플라스틱 큰 화분을 준비했어요. 하나를 뽑아서 옮겨 심어주도록 할게요. 핀셋을 이용해서 조심조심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 발달이 잘 된 것 같네요. 덩굴이 생기면서 크는 채소라서 걱정이 되기도 하지만 집에서 아이와 함께 키워보는 데 의미가 있어서 이만큼만 키워도 성공한 기분이에요. 그래도 이왕 키우는 거 열매까지 달렸으면 좋겠네요. 수박의 꽃말이 큰 마음이라고 합니다. 왠지 수박하고 잘 어울리는 꽃말이네요. 수박을 전문적으로 키우시는 농가에서는 수박 줄기를 박이나 호박을 대목으로 해서 접목을 시켜서 키우신다고 해요. 그래야 품질 좋고 병충해에 강한 수박을 키울 수 있다고 합니다. 어, 근데 그거는 일반인이 하기는 너무 어려우니까 저는 그대로 쭉 키워볼게요. 물을 충분히 주고 그늘에서 좀 쉬고 있습니다. 사실 밖에 바로 내놓았다가 축 늘어져서 깜짝 놀라서 다시 들여왔어요. 집에서 수박키우기 어떻게 커가는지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